안녕하세요. 황세란유인균 가치 판매의 1인자가 되고 싶은 임한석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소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건 이제 시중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천일염. 요건 이번에 신안에 가서 직접 구해온 이제 소금입니다. 입자가 좀 굵고 아주 좀 언뜻 봐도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요거는 조금 힘이 없어 보입니다. 근데 저희들이 이 소금이 좋으니 저 소금이 좋으니 그걸 이야기하고 싶은 생각은 조금도 없습니다. 물론 다 열심히 고생해서 이제 저희 이번에 우리가 이제 그 염전에 저는 난생 처음 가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가 보니까 참 고생하시는 염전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고생하시는 그 모습을 봤습니다. 더운데 이게 또 겨울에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더운데 이제 이 염전을 그 염전에서 이제 이틀 3일 만에 이제 소금이 이렇게 나온다 그럽니다. 이렇게 참 고생하시는 모습 보니까 이제 그 덕분에 저희들이 아주 이 이제 천일염, 서해안 천일염이면 세계적인 그런 소금이죠. 이제 그런 소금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이제 새로 만드는 이제 요거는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이제 바닥에 이렇게 터크낸 그런 공법이 있다 그럽니다. 이제 그 공법을 해가지고 소금을 만들다 보니까 이제 밑에서 이제 이렇게 그 빛이 반사가 돼가지고 해서 저는 옆에서 들었는데 이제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든 입자가 좀 굵고 그겁니다. 저는 이제 저희들은 이제 이걸 가지고 이 소금이 좋다, 저 소금이 좋다, 이제 그거보다는 이제 이 소금을 가지고 유인균으로 발효를 한번 해보려고 그럽니다. 물론 이제 이 소금을 가지고도 이제 발효를 해볼 거고, 또 이제 서해안에서 나는 여러 가지 이제 메이카 소금들이 있죠. 보니까 별의별 그 소금들이 다 있습니다. 그 소금들도 저희들이 조금 조금씩 이제 다 사가지고 그 발효를 할 생각입니다. 발효해도 거창한 게 아니고 이거를 이제 유인균이 발효 잘 될 수 있도록 이제 물에 녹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적당한 이제 염도를 만들고 거기다가 유인균을 넣는 거죠. 넣고 이제 유인균이 이제 가장 좋아하는 온도가 30도에서 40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온도를 이제 맞춰주는 거죠. 한 2, 3일이면 발효가 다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이 소금, 요 소금, 이번에는 요 두 가지 소금을 가지고 갈 건데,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소금들을 저희들이 구입을 해서 이제 그걸 다 발효를 합니다. 2, 3일 발효하고 난 뒤에 이제 위상차 현미경 가지고 그걸 바라보는 거죠. 보면 이제 미생물들이 막 그 편하게 뭐 뛰어놀고 활성화되어 있으면 그거는 이제 저희들이 찾는 그런 소금입니다. 근데 뭐 들어갔는데 뭐 빌빌거리고 뭐 이렇게 해버리면 저희들 필요 없는 그런 소금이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좋은 소금들이 세상에 많죠. 뭐 이거 좋다, 뭐 저거 좋다. 근데 이제 유인균이 좋아하는 소금을 저희들은 찾고 있습니다. 이제 유인균이 좋아하는 소금은 가장 자연적인 소금, 가장 자연 친화적인 그런 소금을 유인균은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소금들을 찾아서 일단은 이제 발효 실험 끝나고 나면 이제 그 소금을 저희들이 좀 대량으로 구매를 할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이제 발효 소금을, 유인균 발효 소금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 만드는 거 가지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장아찌도 만들고, 뭐 김치도 만들어 보고, 뭐 젓갈도 만들어 보고, 뭐 이것저것 이제 만들어 보고, 또 그걸 만드는 걸 또 사람들한테 또 막 퍼먹입니다. 먹여가지고 이제 맛이 어떻니, 그거니, 또 그걸 뭐 한 달, 두 달, 석 달, 1년씩 이렇게 둡니다. 두가지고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이렇게 막 꺼내가지고 이제 다시 또 현미경으로, 위상차 현미경으로 이제 보는 거죠. 봐서 균들이 이제 뭐 6개월 뒤에 어떻게 활성화되고 뭐 어떻게 어떻게 이런 걸 자꾸 관찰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제일 이제 잘 된 그런 소금, 뭐 요런 걸 이제 찾아내는 이제 그런 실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실험하는데 이제 누가 돈 주냐? 아무도 돈 안 줍니다. 저희들 돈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하는데 뭐 누가 알아주냐? 아무도 안 알아줍니다. 저희들끼리 혼자 그냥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해서 뭘 할 거냐? 살짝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이제 저희들이 뭐 어디 농사하는 데 곳에 가가지고 그랬는데 쌀 한 가마 80kg인가? 그거 팔면 뭐 10 몇만 원인가? 이렇게 받는다고 그럽니다. 근데 그 쌀을 가지고 현미식초를 만들면 그 부가가치가 한 20 몇 배가 나버립니다. 부가가치가. 그래서 소금 이거 이번에 염전에 가서 보니까 정말 고생합니다, 그분들이. 그러면 여기서 나는 세계 최고의 그런 천일염을 약간만 가공을 하면 됩니다. 여기 뭐 좀 불순물이 있다, 뭐 어쨌다, 뭐 깨뿔, 아니 소금에 그 저기 깨뿔에 어떻게 불순물이 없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 그 깨뿔 불순물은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지방자치단체나 뭐 이런 데에서 시설을 하나 한 군데 합니다. 신안군에다가 뭐 저를 그쪽에 다음에 국회의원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그 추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큰 시설을 합니다. 그러면 신안군에서 나는 이제 모든 천일염은 이제 그 시설에서 이제 가공을 하는 거죠. 한번 가공을 하게 되면 이제 요런 불순물들이 다 없어집니다. 없어지고 이제 깨끗한 그런 이제 염이 되는 거죠. 그 불순물 해봤자 뭐 밑에 뭐 조금 뭐 갯벌 이거 묻은 건데 막 그거 우리가 어릴 때 그 흙도 지 먹고 그랬는데 그래 안 죽었습니다. 저도 그거 먹어도 이제 뭐 저는 별 이상이 없다고 뭐 제 혼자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래서 사람들이 하도 이제 그런 걸 싫어하니까 그거는 이렇게 이제 시설이 비싸니까 특정한 그런 시설을 통해서 그 불순물들을 제거하는 거예요. 딱 제거하고 이제 요렇게 이제 깨끗한 그런 소금을 만들었다 그러면 그걸 다시 또 특정한 시설에서 이제 발효를 하는 겁니다. 발효를. 그러면 이제 신안군 발효 소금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제 그 앞에 유인균자를 꼭 붙여야 됩니다. 유인균 발효 소금을 이제 신안군에서 만들어내고 이제 그걸 군 단위로 아니면 뭐 협동조합 단위로 이제 브랜드화하는 겁니다. 브랜드화해서 이제 우리나라 이제 곳곳에 이제 뭐 대형마트나 이런 데 통해서 유통도 하고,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일본이라든지 이제 해외 시장도 이제 개척을 해야 되죠. 뭐 중국하고. 이래서 소금은 사람이 안 먹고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왕 먹을 거 좋은 소금을 먹으면 더 좋죠. 물론 이제 신안군에서 나는 이 천일염 정말 좋은 소금입니다. 하지만 여기다가 이제 1차 가공을 해가지고 깨끗하게 만들고, 두 번째 이제 거기에다가 유인균으로 발효를 해가지고 발효 소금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포장 같은 거 좀 이쁘게 조금 고급스럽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해외로 수출을 해 나간다 그러면 이거는 뭐 굉장한 고부가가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바닷물 이제 들어오는 걸 봤거든요. 이거 공짜입니다. 그 다음에 햇빛 공짜입니다. 뭐 이제 물론 이제 이렇게 일하시고 이런 건 인건비는 그 고생은 뭐 그거 다 인건비 따진다 그러면 싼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이제 다 저희들이 생각한다 그러면 지금보다는 10배, 20배 더 가치를 높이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물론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정부에서 아니면 뭐 이런 그 저 대학이나 뭐 이런 데서 이제 해야 되겠지만 이제 저희들도 뭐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해서 최적화된 유인균으로 발효하는 최적화된 유인균 발효 소금을 저희들이 이제 일단은 샘플을 한번 만들어 봐서 사람들한테 쭉 이제 나눠주고 먹어보고 좋아지고 그러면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뻘뻘 가서 이렇게 사업하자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려고 이번에 신안군에 갔다 왔습니다. 이제 이 연구가 이제 뭐 한 달이 걸릴지 두 달이 걸릴지 6개월이 걸릴지 1년이 걸릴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이제 여러분께 약속할 수 있는 거는 될 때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해서 이 세계적으로 좋은 이 소금을 천일염, 신안군 천일염을 좀 더 가치를 높여가지고 세계에 알리는 그 일을 제가 한번 앞장서고 싶습니다. 혹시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다, 나도 이제 염전을 하고 있는데 우리 소금도 한번 실험해봐 달라 이러면 저한테 전화를 주십시오. 저 여기 전화기 지금 한 대죠. 요거는 이제 메인 전화입니다. 전화. 요거는 그냥 뭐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쓰는 또 전화입니다. 요거는 이제 뭐 저기 이제 SNS니 뭐 이런 거 할 때 이제 그걸 또 전용으로 쓰는 전화죠. 이 전화들이 오면 이제 여기로 이렇게 울립니다. 이렇게 이제 주문해 놓으면 제가 잘 받을 수가 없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울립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들의 전화를 받을 준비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좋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소금 중에서 뭐 그것도 많이 가공한 거는 절대 저한테 전화할 필요도 없습니다. 굉장히 자연적인 거, 정말 내 소금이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저에게 전화를 주십시오. 제 전화번호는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많이도 보낼 필요 없습니다. 요만큼만 보내주시고 뭐 필요하다 그러면 저희들이 요 가격은 쳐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또 발효 실험을 하고 실험을 하고 실험을 해서 이제 최적화된 그런 소금은 저희들이 대량으로 구매할 용의가 있습니다. 지금 요 소금도 저희들이 200kg를 뭐 당장 구매를 하겠다 하니까 이미 올해 거 다 예약이 됐답니다. <laughs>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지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